아직 우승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또다시 논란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전 흥국생명 감독 마르첼로 아본단자 감독이 한국 여자 배구를 향해 충격적인 작심 발언을 쏟아낸 것인데요. 그는 한국은 너무 폐쇄적이다. 여자부 리그에 왜 외국인 감독이 없었는지 이제 이해된다. 며 V리그 전체의 시스템과 문화에 날을 세워 비판을 쏟아냈죠. 이 발언이 알려지자 국내 팬들 사이에서는 즉각 반발이 터져 나왔는데요. 김연경을 데리고도 삼 년 걸려서 우승한 감독이 무슨 자격으로 평가하냐? 는 비판과 함께 한국 떠났으면 그만, 조용히 했으면 좋겠다. 는 반응까지 쏟아졌습니다. V리그의 문화를 지적하고 간 외국인 감독 마르첼로 아본단자. 그는 왜 이런 발언을 남긴 것일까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르첼로 아본단자 감독은 여자 배구의 거물 중 하나입니다. 튀르키예 리그, 이탈리아 리그, 그리스 대표팀 등 화려한 커리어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삼 년 한국리그 흥국생명에 부임하며 국내 팬들에게 큰 기대를 받았죠. 그는 김연경과의 인연, 유럽식 시스템 도입, 그리고 세터 중심 배구의 정착 등을 통해 한국 여자 배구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한국 도전기는 순탄치 않았는데요. 첫 시즌에는 정규리그 일 위를 차지했지만 챔피언 결정전에서 리버스 스윕을 당하며 준우승. 두 번째 시즌 역시 봄배구 진출에는 성공했지만 또 한 번 챔프전에서 무릎을 꿇었고 세 번째 시즌에서야 가까스로 정관장을 꺾고 우승을 달성할 수 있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국내 선수단 운영, 세터 부진, 고질적인 체력 문제 등으로 많은 갈등과 시행착오를 겪어야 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그의 발언은 단순한 비판이라기보다 그간에 누적된 불만이 폭발한 것이라는 해석도 가능한데요. 문제는 그 방식과 시기였죠. 아본단자 감독은 최근 튀르키예 복귀 이후 한 인터뷰에서 한국은 지나치게 폐쇄적인 문화다. 외국인 감독에게 유연하지 않고 변화에 저항이 많다. 처음엔 이해가 안 됐지만 이제 왜 여자부에 외국인 감독이 없었는지 알겠다. 는 취지의 발언을 남겼습니다. 또한 트럭 시위를 당했을 때에도 아무도 내게 먼저 설명해주지 않았다. 며 팬들과의 갈등 상황에 대한 불편함도 드러냈죠. 트럭 시위는 이천이십사 년 시즌 도중 흥국생명 팬들이 팀 운영과 성적 부진에 반발해 팀과 감독을 향해 벌였던 저항의 한 방식이었는데요. 아본단자 감독은 이 상황을 언급하며 나는 이유도 모른 채 비난을 받아야 했고 한국에서는 지도자가 보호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았다. 고 말했습니다.
팬과의 소통 부족, 문화 차이, 그리고 외국인 지도자로서 겪은 어려움을 토로한 것이지만 국내 팬들의 반응은 냉담했죠. 인터뷰 내용이 보도되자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는 즉각 반응했습니다. 김연경이 없었으면 삼 년 내내 준우승이었을 사람이 한국 리그 수준 낮다고? 했으면 그 김연경도 깎아내리는 거다. 떠난 마당에 뒷말까지 하냐 는 비판이 줄을 이었죠. 또 다른 팬은 트럭 시위는 팬들의 절박한 외침이었지 외국인이라서 한 게 아니다 라며 오히려 감독이 상황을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제기했습니다. 흥국생명 팬들 중 일부는 우승은 했지만 약속했던 편안한 배구는 없었다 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김연경 역시 우승 직후 시상식에서 감독님이 약속한 걸 지켜주지 못해 감사하단 말은 못하겠다 는 의미심장한 발언을 남긴 바 있죠. 이는 결국 감독의 스타일과 팀 내부 기조가 끝까지 조화를 이루지 못했다는 사실을 시사합니다. 아본단자 감독의 리더십은 기본적으로 유럽 스타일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요. 역할 분담이 명확하고 세터를 중심으로 한 시스템 정립, 훈련 강도와 구조적 배구 등 한국과는 아예 다른 접근입니다. 하지만 V리그는 특유의 에이스 중심 시스템, 짧은 로테이션, 즉각적인 결과를 중시하는 문화가 강한 리그죠. 그 차이를 인정하고 조율하려는 과정보다는 갈등과 피로가 누적된 끝에 떠난 뒤 폭로성 발언이 이어졌다는 점이 논란의 본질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문제는 이번 발언의 타이밍인데요. 우승을 하고 떠난 직후 그 우승의 의미가 팬들과 팀에 아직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 같은 발언은 뒤통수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더욱이 현재 흥국생명은 새로운 감독 요시다 토모코 체제로 출범하며 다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팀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타이밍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죠. 또한 아본단자 감독은 복귀한 페네르바흐체에서도 최근 챔피언 결정전에서 준우승에 머물렀는데요. 한국에서는 삼 년 만에 겨우 우승했고 튀르키예 복귀 후에도 아직 제대로 결과를 내지 못한 상황에서 남의 리그를 평가하는 것이 과연 적절한가에 대한 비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폐쇄적이다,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는 식의 일반화된 발언은 수많은 한국 배구 관계자들과 팬들의 노력을 무시하는 듯한 뉘앙스를 풍기기도 하는데요. 이를 받아들이는 쪽의 입장에서는 단순한 소신이 아닌 무례한 비하로 들릴 수밖에 없죠. 무엇보다 간과할 수 없는 지점은 아본단자 감독이 한국 배구 팬들에게 감정적으로 멀어진 계기 중 하나가 소통의 부재였다는 점인데요. 감독 본인도 여러 차례 언론 인터뷰에서 팬과의 대화 채널이 부족했다고 언급해왔지만 실제로는 자신 역시 내부 구성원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에 인색했다는 지적도 많았습니다.
선수들의 부담은 커졌고 외국인 코칭 스태프의 존재로 인한 이질감 역시 무시할 수 없었죠. 김연경이 시즌 마지막에 던진 감사하다는 말을 못하겠다는 발언 역시 단순한 경기 결과 그 이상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여기에 팬들이 더욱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V리그 여자부의 현실적 상황 때문인데요. 한국 여자 배구리그는 예산, 인프라, 리그 규모에서 유럽이나 미국과 큰 차이를 보이고 있으며 많은 선수들이 현실적인 조건 안에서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제약을 잘 이해하지 못한 채 일방적인 시각으로 비판을 쏟아내는 것은 결과주의로만 한국 배구를 바라보는 오만이라는 반응을 낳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일부 국내 전문가들은 아본단자의 시각이 지나치게 전형적 유럽식 엘리트주의에 치우쳐 있다고 분석하는데요. 유럽 리그에서는 분업과 전문화가 철저히 이루어지지만 한국 리그는 아직 멀티플레이어 중심의 선수 육성 시스템이 지배적입니다. 시스템 자체의 우열을 떠나 한국 리그의 문화와 현실을 존중하지 않는 발언은 결국 상호 불신만 낳는다는 점에서 문제의 본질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논란은 배구연맹과 V리그 여자부에도 새로운 과제를 남겼는데요. 외국인 지도자가 더 많이 진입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벽을 낮추고 이들이 안정적으로 팀에 녹아들 수 있는 지원책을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방인의 비판은 때로 성장의 힌트가 되기도 하죠. 그러나 그 비판이 격렬이 아닌 조언으로 들리기 위해서는 말하는 이 책임감 또한 반드시 동반되어야 합니다. 마르첼로 아본단자 감독의 V리그 여정은 이제 삼 년 끝에 우승이라는 결실로 마무리되었는데요. 그의 유럽식 시스템, 리더십, 철학은 분명 자극을 줬고 일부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기도 했죠. 그러나 떠난 자리가 아쉬움이 아닌 논란으로 채워진 지금, 그의 마지막 발언은 남긴 업적보다 쏟아낸 불만으로 더 길게 기억될 수 있습니다. V리그는 분명 변화와 도약이 필요한 시점이지만 그 비판은 내부에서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하죠. 우승 후의 작별, 그리고 그 이후의 말. 결국 지금 남은 건 조금은 씁쓸한 뒷맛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